네, 107번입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1번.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 가운데 보이시죠? 이 가운데를 잘 보셔야 돼. 우리가 앞에서 이항계수의 성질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은, 자, NC0부터 해서, 자, NC0, NC1부터 쭉쭉쭉, NCN까지. 자, 요게 이제 2의 n제곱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근데 이제 이 문제는요, NC1부터 NCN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러면 NC0가 1이니까, 그죠? 자, 요거를 오른쪽으로 이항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가로 1번은, 자, 1000. 자, 가운데를 어떻게 고칠 수 있어요? 2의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고칠 수가 있는 거야. 됐나요? 자, 그럼 우리는 자, 2의 10제곱이 얼마라는 거 알아? 1024라는 거 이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1024에 1을 빼면은 요 아이가 1023이 되니까 어때요? 1000보다 크고 2000보다 작죠? 자, 그런데 이게 11제곱 하면은 2048이 돼서 얘보다 이제 커져 버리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n값은 뭐가 된다? 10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2번도 마찬가지인데, 자, 2번을 이제 보시면은 이제 50부터 대입한다는 소리잖아. 그럼 99C50부터 해서 자, 99C 99까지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 요 성질을 그대로 한번 써볼게. 자, 그럼 요 n 자리에 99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러면 99C0, 99C1부터 자, 쭉쭉쭉 99C 99까지 하게 되면 얘들아 항이 몇 개게? 항이 0부터 99까지니까 100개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거는 50에서 99까지니까 딱 50개죠. 50개. 딱 반으로 나눈 거야. 그럼 딱 반으로 나눴을 때 99C49까지가 얘들아 몇 개야? 여기까지가 50개입니다. 50개. 자, 그리고 99C50, 자, 99C51 쭉쭉쭉. 자, 99C 99인데, 자, 요까지가 지금 뭐냐면은 자, 2의 99제곱입니다. 그쵸? 요까지가 2의 99제곱이야. 한번 적어볼까요? 자, 얘가 2의 99제곱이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은 어디서부터입니까? 보세요. 50부터 99까지니까 50부터 99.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요 녀석이, 요 녀석이. 보이나? 자, 근데 우리는 이제 또 이항계수의 성질 대칭성이 있잖아. 요렇게 요렇게 어때요? 같고, 자, 이렇게 같고, 그죠? 요렇게 같단 말이야. 그래서 결국은 자, 요 녀석의 합과 요 녀석의 합이 서로 어때? 같거든. 그러면 2의 99제곱을 반으로 나눠서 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래서 반으로 나눠주면 자, 2의 99제곱을 반으로 나눌 거야. 그럼 2의 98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 값이요, 2의 98제곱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가로 2번은요. 자, 로그 2에 2의 98제곱이 되어서 예, 정답은 98이 된다라는 거지. 이해되시죠? 자, 3번입니다. 자, 3번은 얘들아 보니까 짝수들만 모아놨다. 그지? 우리 앞에서 또 어떤 성질이 있었냐 하면 우리 NC0, 자, NC2 이렇게 선택수가 짝수인 거 하고 NC1 선택수가 요렇게 홀수인 것들의 합이 같다 그랬고 그 결과가 2의 n-1제곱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3번의 좌변에 있는 요 식은 자, 뭐하고 같다? 2의 n-1제곱하고 같다는 게 바로 튀어나와야 돼. 그럼 128은 자, 2의 몇 제곱인데? 우리 한번 계산해 볼까? 자, 2의 5제곱이 32고, 자, 2의 6제곱이 64고, 2의 7제곱이 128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2의 7제곱이 되어서요. N값은 8이 된다라는 거죠.